안녕하세요. 호두박사입니다. 고페스트 관련된 소식이 올라왔는데 제가 작업할 시간이 없어서 최대한 짧게 그리고 간단하게만 슬라이드 제작해서 올려봤어요. 서식지 정보입니다. 목초지의 새벽, 반짝이는 대낮, 한적한 황혼, 사악한 밤, 이게 순서대로 한 번씩 나왔다가 사악한 밤이 끝나면 다시 목초지의 새벽으로 올라가서 쭉 내려옵니다. 그리고 사악한 밤을 두 번째 맞이하게 된 경우 그때가 이제 고페스트 마지막 타임이라고 보시면 돼서 혹시 오전에 플레이가 불가능하신 분들은 오후 2시부터 목초지 새벽이 다시 시작되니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요일만 그렇고요. 일요일엔 서식지 없이 짬뽕으로 나와서 진행이 됩니다. 추가로 스페셜 배경 관련된 정보가 올라왔는데 7월 13일엔 스페셜 배경에 있는 울트라비스트와 네크로즈마를 잡을 수 있다고 나와 있고요. 7월 14일에는 네크로즈마만 스페셜 배경으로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대신 티켓 소지자 같은 경우엔 스페셜 리서치 통해서 얻는 솔가레오와 루나아라도 스페셜 배경을 갖고 있을 확률이 있다고 합니다. 100%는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이날 최대한 스페셜 리서치 클리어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황혼의 갈기와 새벽의 날개의 경우 네크로즈마만 스페셜 배경이 있어도 황혼의 갈기와 새벽의 날개가 스페셜 배경을 갖고 나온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크로즈마를 굉장히 여러 마리 잡아두셔야 할 것 같은데 이로치를 퓨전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백로치를 퓨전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 이로치는 상관없이 그냥 100개 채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잖아요. 백로치든 이로치든 100개체든 하나도 잡기 힘든데 여기에 스페셜 배경까지 나와야지 스페셜 배경을 갖고 있는 황혼의 갈기나 새벽의 날개를 얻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일요일날 레이드를 많이 하셔서 퓨전 에너지를 많이 모으시고 많이 모인 퓨전 에너지로 개체가 좋지 않아도 스페셜 배경이 있는 네크로즈마를 황혼의 갈기나 새벽의 날개로 진화시켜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가레오와 루나아라가 제한적이다 보니까 스샷만 따두시고 다시 퓨전을 해제하신 뒤 원래 퓨전하려고 했던 네크로즈마와 솔가레오 혹은 루나아라를 퓨전하시면 됩니다.